두바이 품평회.
와.
짜라란. 리얼 두바이 품평회.
와.
두바이 품평회입니다. 두바이 품평회.
그 음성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요.
아, 진짜?
<laughs> Oh yeah. 뭐부터 먹을까요?
밤?
밤. 아, 말차부터 먹어야 될 것 아닌가?
밤이 제일.
밤.
밤, 밤. 오케이.
밤이 제일 연하지 않을까?
밤바라밤밤밤.
맞아, 맞아. 밤은 오늘까지랬어.
응.
밤.
밤바라밤밤밤.
근데 약간 피넛?
피넛 리코타인가 보다. 응?
음.
응?
음.
응. 방금 나는 계피향을 느꼈어.
피넛 진해.
완전 피넛.
나 리코타 크림 너무 좋아.
땅콩 샌드 먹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짭짤해.
약간 호떡 먹는 것 같지 않아? 나 호떡 맛이 나.
진짜?
나만 그래? 피넛 리코타 너무 맛있지?
어머, 짭짤한데 또?
응.
짭짤해서 좋아.
너무 맛있어.
안에 잼 같은 게 있네.
나 통밤 너무 좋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근데 약간 밤보다는 피넛 같아.
밤 피넛 리코타였어. 밤은 위에만 올려가지고 피넛 리코타야.
음, 음, 맛있다.
맞아. 여기 피넛 리코타 너무 잘해.
응, 응.
나 처음 먹어. 꽤 진했나?
통밤 너무 맛있다.
음,
차마루 정도의 그 말차 세기일 것 같은.
두바이만 먹어서.
햄이 있어서 좋아.
햄이 있네.
딸기가 벌써 다네?
딸기 맛있어.
요즘 딸기 엄청 비싸서 그 코코로카로 딸기 가격 봤어?
음? 음?
딸기 피스타치오 2만 원.
응?
20,900원.
두바이야?
최대한 낮추면 바로 낮추고 싶은데 지금 딸기가 한 알당 거의 4,000원이라고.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아, 말차 리코타 너무 맛있다 근데.
맞아. 아니, 이 빵이 맛있는데?
응, 부드러워. 먹다가 개물리면 이 빵으로 먹어야겠다.
어, 그래야겠다.
여기에 두바이 발라 먹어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두바이 바게트 너무 궁금해. 과연 벌써 배불러.
<laughs>
뭐야?
벌써 좀 힘들어 보이는데?
나 아까부터 배불렀어.
<laughs> 그러니까 초코 리코타 이게 맛있어.
아, 리코타야?
연애.
그러니까 리코타야.
연애.
그래서 진하지 않아.
그냥 바.
구워 먹어야겠다.
응?
어, 소리 대박.
약간 눅눅한 카다이프다. 근데 엄청 고소하네.
바삭하긴 그 댄댄댄이
근데 고소한 맛이다.
응, 응, 응.
빵이 너무 맛있는데?
응.
은근.
나 신기하다.
맛있어.
진짜 크다.
응.
초코가 막 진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응, 응, 응. 응, 맛있다. 카다이프 식감이 약간 우리가 너무 기대하는 그게 있어서 그렇지 더 먹으라면 얘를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베라피초 같이 생겨가지고는 원물피초야.
맞아, 색깔은
그러게 신기하다.
리코타.
아, 피넛 두바이 같은 것도 잘 많이 나오면 맛있을.
저거 피넛 두바이네. 난 지지에는.
뭔가 먹어봤을 줄 알았어.
가운데
진짜?
응.
갸또야?
나 먹으려고 했다가
가나슈.
아, 가나시요?
와, 설레.
진하지. 그 너티한 피스타치오.
근데 여기 카다이프 약간 두꺼워.
응, 그러네.
맞지?
응. 자글자글 엄청나게 소리 나는 건 아니야.
음,
음.
근데 난 크림이 맛있어.
음.
난 그리고 요즘 이런 그러니까 완전 쫀득하지 않아도 약간은 퍼석한 그 베이글 있잖아. 그게 너무 좋아.
그런 게 좋아?
그러니까 적당히 빵스러운.
피스타치오를 너무 잘해서 원래.
음.
가나슈도 레전드인데? 우와, 크림 너무 맛있어. 완전 화이트 초코 베이스 크림이다.
음. 이게 황치즈가 아니면
막 이 색깔에.
설명이 안 돼. 맛있다? 황치즈 맞는 것 같지? 황치즈의 존재감이 그래?
난 피넛 같은데? 그냥? 야, 아니야.
겉에가?
밑에 부분을 먹어야 돼.
아, 초코?
그 부분이 맛있어.
알았어, 알았어.
그 부분이 개녹진해.
아, 진짜?
아, 나 너무 맛있어. 나 여기 두바이 안에 속이 녹진해서 너무 맛있어.
맞아.
이거 피초도 진짜 맛있어. 빵 피 빼고 맛있다니까, 여기요?
잘 필요하지.
아, 맞아. 피초도 맛있었어.
응.
나 여기 올리브 치즈, 올리브도 그거 먹고 싶어서 갔는데 너무 맛있더라, 올리브. 소금빵이 그래도 빵이니까 빵부터 좀 먹어야 돼.
좋아.
음.
나중에 빵 절대 안 들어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까 했어.
아까 전에 치킨.
빵이 퐁신해.
응, 빵이 통신해. 소금빵 같지 않아, 근데.
음.
모닝빵 같아.
생각보다 맛있어.
응, 맛있어. 빵이 맛있어.
맞아, 맞아.
타르트로 바로 갈까?
음.
열어. 생각보다 타르트가 바삭해.
음.
존맛탱인데?
오히려 이게 좀 더 달달해.
나는 소금빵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기대 안 했거든? 왜냐면 타르트지가 그냥 평범해 보여서.
진짜?
그리고 어제 샀잖아.
맞아.
응?
근데 바삭해.
그렇네?
게다가 냉장 보관했어.
응?
근데 바삭해.
그렇네?
근데 그거 치고 소금빵도 부드러웠어.
엄청 튀긴 맛이 많이 난다.
음.
약간 그런 기름에 튀긴 느낌, 버터에 튀긴 느낌, 이 맛이 그냥 안 튀기고 구운 느낌이 다 따로 있는 것 같아.
좀 신기한 고소한 맛이야.
그러니까 난 타르트가 제일 맛있어.
과자 맛이 나지 않아?
음, 음.
그러니까.
꽃게랑 과자 맛이 나지 않아?
<laughs>
꽃게랑? 그건 아니고 끝에 과자 같은 맛이 나.
맞아.
아니, 다시 먹어봐. 꽃게랑 생각하고 먹어봐.
그러니까 이런 과자 같은 곳들이 있더라. 과자 같은 곳은 근데 그 많이 버터에 튀겨진 것 같아.
불감, 불감. 그럼 마로스 먹어볼래?
어, 좋아.
여기 있어.
좋아, 좋아.
너네 안 보여.
어디 있나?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았어.
<laughs> 짜란.
뭐지?
왜 이렇게 담백해?
하나도 안 달아.
응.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함유량이 개 많아.
안 달다 못해 쌉싸름해.
너무 nutty해.
응.
일단 빵이 너무 많아.
빵 맛이 좀 많이 나.
응.
그 알코올 맛이 나는데 빵에서?
응, 그 발효 맛이 좀 나. 처음 먹어봐, 근데 이런 거.
약간 그 올리브유 맛.
음.
<laughs> 피초 페이스트를 갈 때 올리브유 넣잖아. 그걸 양을 많이 넣었나 보다.
그러니까 뭔가 지방의 맛이 나거든?
그런가?
응.
근데 이게 피초라기보단
단맛이, 아니, 단맛, 어.
올리브유 맛.
기름 맛?
<laughs> 응. 왜냐면 피넛 버터 또 갈 때 막 그 넣잖아.
맞아.
그걸 많이 넣었나 보다. 바로 아론 쫀득빵 갑시다.
음. 진짜 완전 전혀, 전혀 다르다. 저 쫀득빵이랑.
너무 맛있어.
응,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아롬은 진짜 단데 맛있어.
근데 디토는 달아야 돼.
이 정도 달아야 돼.
아, 그리고 이 안에 피스타치오 그 분태가 있거든? 아롬은? 그게 맛있어.
어.
그 씹히는 게.
아, 나도 아론 쫀득은 먹어봤으니까 띵가뽕 해야겠다.
와, 근데 밀도감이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뭔 말이야?
띵가뽕이라는 말 한 번도 안 들어봤어?
띵가뽕이 뭐야?
띵가뽕이 뭐야?
이거 뭐야? 사투리야 뭐야?
<laughs> 띵가뽕이
언니 띵가뽕 알아?
띵가뽕 해야지. 이거 진짜?
어머, 이거 뭐야? 어머머.
띵가뽕을 몰라?
띵가뽕이 뭐예요?
<laughs> 아, 너무 충격이야.
내가 더 충격.
띵가뽕 이렇게 넘어간다.
띵가뽕?
부산에서 많이 쓰는데. 아니, 나만 쓰나? 엄마가 쓰나?
어떤 뉘앙스로 쓰는 거야?
넘어간다고 띵가뽕 해야지. 진짜 개쩔어. 그 조용히 해줄게 우리.
응?
너무 맛있지 않아?
달아.
달긴 달아. 근데 난 이 페이스트로 미치게 버무린 게 너무 좋아. 작빵 갈까? 작빵 뭔가 담백할 것 같아. 작빵 몽둥이.
두바이 빼빼로를 쫀득쿠키로 감싼 것 같은데.
비스코티가 맛있어서. 근데 비스코티가 레전드로 맛있어. 한번 먹어봐봐.
아니, 먹는 소리가 다 달라. 얘는 좀 묵직하게 씹히는 소리 나고 얘는 되게
비주얼이 미쳤다. 아, 녹진하다. 비주얼용으로 최고야.
우와.
카카오 가루 빼고도 안 달지? 뭔가 되게 그 쌉싸름한 녹진함이야.
응, 근데 처음에 쌉쌀하고 마지막에 그 녹진함이 올라와.
언니 이거 나 먹어? 아, 이미 먹었나?
응, 나는 한 20개 먹은 것 같아.
정말 정중앙.
음,
기본 중에 기본의 정석. 모두가 좋아할 딱 정도. 리얼 정석인 맛이야 얘는.
뭔가 호불호가 크게 없는 정도의 그 진함이랑 그 피도 그렇고 피가 좀 떡 같거든? 여기는?
당도도.
아니, 이게 두바이가 먹다 보면 배불러.
아직 이거 안 먹었어. 그냥 이렇게 들고 조금씩 퍼서 먹을까 이렇게?
응, 그럼.
다른데 맛있어. 안 달 순 없어.
제일 달아?
오로쿠랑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아, 오로쿠보다 덜 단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맛있다. 난 이 위에 크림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 난 너무 맛있는데?
크림이 좀 연해 보이지 않아?
나 너무 내 취향인데?
진짜?
오로쿠는 크림이 없어서 우유 없으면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거든? 너무 맛있어서 또 후식으로 먹고 있어. 초코 부분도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윤쓰코티 최종 메뉴들을 정한 걸 촬영할 건데 비주얼 세팅을 너무 좀 열심히 했더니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나무 판때기가 갈색이니까 색깔 차이가 조금 안 나서 마음에 안 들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열심히 일단 찍어봤습니다. 아침부터 정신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시그네식 세트고요. 윤쓰코티 피노초코, 실용지, 쑥절미, 메이플 피칸, plain herb salt 이렇게 5가지 맛입니다. 제가 먹고 싶은 맛들로만 일단 구성을 했고 싱레식은 그 중에서 좀 더 플레인한 맛들이에요.
지금 계속 찍으면서 냄새를 너무 맡아가지고 아까부터 이 쑥절미랑 누룽지 이 냄새 때문에 먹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 그래서 얼른 먹어볼게요. 안돼, 제발 그러지 마. 안돼, 안돼. 끌어당기기 성공. 먼저 허브 솔트, 허브 솔트. 얘만의 특유한 뭔가 버터 쿠키는 아닌데 담백한 쿠키즈 맛이 있거든? 거기에 뿌리는 허브 솔트가 간간하니 맛있어요. 그 다음 메이플 피칸. 나는 피칸이 바뀌어서 좀 더 부드러워. 담백한 견과류 베베 느낌? 쑥절미. 쑥 인절미 절편을 누가 딱딱하게 만든 느낌. 실용지, 치즈 누룽지. 진짜 고소해. 이 치즈 꼬릿꼬릿함이랑 누룽지 식감이 너무 잘 어울려요. 누룽지 이렇게 계속 자글자글 씹혀. 피넛 초코. 좀 더 땅콩 샌베 과자처럼 자라락 사라져. 그리고 이 초코 코팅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미쳤다. 이번엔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요렇게. 이거거든.
그리고 요즘 이 알룰로스에 빠져서 미치겠네. 이게 진짜 달달하니 꿀 같아서 맛있더라고요. 저는 막 대체당 그거를 잘 못 느끼나 봐요. 두바이 샌드를 만들었어요. 두바이 그릭 샌드. 비주얼 미쳤죠? 이걸 먹으려고 먹는 거야 거의. 카페 모카, 로즈마리 감자, 마늘 바게트, 옥수수 치즈, 그리고 salted 초코 이렇게 5종. 여기서 그나마 기본인 옥수수 치즈부터. 옥수수 치즈. 치즈 감칠맛. 마늘 바게트. 진짜 맛있는 마늘 러스크 같아요. 위에 발려진 소스 때문에 진짜 마늘 바게트 맛나. 식감도 너무 좋다. 로즈마리 감자 후추. 이 칠리 가루 향이랑 로즈마리 향이랑 진짜 고급져. 이거는 이렇게 그릭 요거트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입에서 치덕치덕 겁나 뭉쳐. 카페 모카. 진짜 씁쓸해. 제 또 다른 제 salted 초코를 안 먹었네요. Salted 초코. 이게 진짜 단짠이 미쳤거든. 코코킹 맛집, 초코쿠킹 맛집. 그릭 요거트랑 겁나 잘 어울려. 그다음 그럼 이걸 먼저 먹어볼게요. 식감 너무 좋아. 그다음 <clears throat> salted 초코 두바이 버전. 역시 초코가 찐이다.
여러분, 제가 아롬베이크샵을 먹어요. 여기 사장님이랑 연락하면서 이따가 사장님이 월간 콩볼도 한번 사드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DM 여러 번 하다가 빼빼로 데이 기념해가지고 이렇게 두바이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이 두바이 빼빼로를 먹거든. 두바이 빼빼로 진짜 미쳤지 않아요? 이 비주얼? 진짜 영롱해. 이런 비주얼 진짜 진짜 너무 기대되기 때문에 얼른 먹어볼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아롬 두바이 쫀득빵이랑 그냥 두바이 쫀득볼 그리고 두바이 초콜릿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완전 두바이 세트, 두바이 세트. 이 두바이 빼빼로를 먹기 전에 이 두바이 카다이프 빼빼로. 쿠키지 자체가 버터향이 진짜 좋다. 요렇게 우유 찍먹을 많이 하더라고.
엄청 근데 이건 진짜 담백해요. 달달한 두바이 빼빼로 가볼게요. 겉에 묻힌 피스타치오 페이스트가 진짜 고소해. 이번엔 우유에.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얘가 popping 빼빼로거든요? 옆에서 막 자글자글 터지는 소리가 나. 이번엔 다른 거. 빼빼로 먹었으니까 이제 두바이 시리즈 먹어볼게요. 지금 이거 전자레인지 제가 10초 정도 돌렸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초코가 녹았어요. 그럼 잘라왔어요. 에이, 비주얼 장난 아니죠. 여러분 종이에서 떼고 전자레인지 돌리셔야 되겠어요. 이게 맞아? 이래도 돼? 짜잔! 그 와중에 popping은 계속 튀겨지고 있어. 이것도 우유 찍어 먹을까? 우유 찍어 먹. 나 좋아하는 녹진녹진함이다. 저는 피초보다는 초콜릿 가나슈가 더 많은 느낌이에요. 이 빼빼로가 찐으로 피초 맛이 제일 진해. 이 두바이 초콜릿도 엄청 무겁다. 두쫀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와, 초콜릿 레전드. 엄청 부드럽게 부서지니까 너무 맛있어. 이번엔 두바이 쫀득빵. 여기 타로 쫀득빵도 나왔던데 그것도 너무 궁금해요. 타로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빵피도 쫀득쫀득거려. 근데 좀 더 담백하다.
빵 자체에서는 따로 막 큰 맛이 나지 않아요. 근데 진짜 전 무조건 제 one pick은 빼빼로. 1등은 빼빼로, 그 다음 초콜릿, 그 다음 두쫀, 그 다음 쫀득빵. 근데 다 맛있어요. 이것도 빵피 맛있네. 약간 시간이 지나서 엄청난 쫀득함을 잃었지만 이게 진짜 맛있다. 레전드 역대급 빼빼로. 와, 손이 장난 아니게 더러워졌어. 먹는 김에 다른 두바이 제가 열심히 모아뒀던 두바이 쫀득이들이 있는데 그걸 한번 찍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왔고, 쪼로롱, 얘는 방금 먹던 아롬베이크, 그리고 이거는 도브러브 쿠키, 카페초이, 소베, 히어리브 이렇게 제품입니다. 제가 다 잘라서 와볼게요. 전자레인지를 10초 정도 다 같이 돌렸어요. 다 같이 돌려서 딱히 안 녹은 것 같은데 뭔가 무서워서 제대로 못 녹이겠어. 조금 녹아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녹아있는 것 같아. 다 잘라가지고 전자레인지까지 돌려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히어리브는 비건 베이커리다 보니까 마시멜로 대신에 이렇게 찹쌀떡을 쓰셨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엄청 말랑말랑해 보여. 히어리브 두바이 찹쌀떡 완전 몰랑몰랑한 게 느껴지거든요. 입에 완전 달라붙는데 겉에 초코가 녹아가지고 엄청 녹진녹진해. 담백 고소한 스타일. 크기가 좀 작은 편인 소스완 베이킹 소베 두쫀쿠. 소스완 베이킹 두쫀쿠. 이 마시멜로 떡피도 좀 더 두툼해. 두쫀쿠 립 마음에 드는데? 입에 진짜 들리붙는다. 두쫀 먹을 땐 커피랑 휴지는 필수입니다. 손가락이랑 모든 곳이 난리가 나. 그 밀도감이 좀 비슷해 보이는 도브 러브 쿠키. 도브 러브 쿠키. 얘는 크기도 진짜 크고 이 채로 먹어야겠다. 완전 과자 같아. 너무 매력있는데? 무슨 첵스 초코 같아요. 첵스 초코. 녹진한 스타일이 아니라 완전 진짜 시리얼 다져놓은 듯한 느낌인데 과자 좋아하는 저로서는 고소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리얼 과자 맛이거든, 과자 맛. 이건 진짜 찐 과자 맛. 가장 녹진하게 비주얼이 너무 예뻐. 카페 초이. 와, 근데 이 가루들 때문에 목구멍이 엄청 따갑다. 오, 겉에 이것도 생각보다 잘 찢어져요. 카페 초이. 크기도 꽤 큰 편. 이 겉에 가루 때문에 다들 조심히 드세요. <clears throat> 겉에 가루 때문에 목 막히면 죽어.
진하게 카다이프 스프레드 같은 거 좋아하시면 무조건 카페초이. 진짜 녹진녹진한데 막 달지도 않아. 지금까지 내 one pick. 아롬 두바이. 이걸 채로 돌리면 안 돼요. 채로 돌리면 이렇게 돼. 맛있다. 초코 가나슈의 자글자글 식감이 더 느껴지고 초이는 좀 더 피초 가나슈 느낌인데 담백하면서 훨씬 더 많이 다져둔 느낌이에요. 솔직히 웬만하면 거의 다 맛있긴 해. 이 카다이프가 장난 아니긴 하다. 근데 이런 두바이 쫀득이 좀 부담스럽다 싶으면 이런 찹쌀떡도 맛있는 것 같아요. 손이 아주.
완전 먹방 구도다. 이제 좀 이런 구도를 드디어 찾아갔어요. 드디어 어떻게 이제 좀 찍어야 될지 알 것 같아. 여기는 인천에 위치한 호카 스콘샵이라는 곳인데 여기에서 두바이들이 잔뜩 나와가지고 제가 먹어보려고요. 두바이. 요건 두바이 크루키랑 그냥 두바이 소금빵, 그리고 여기서 유명한 안데스 소금빵. 이 모양이 되게 독특하게 생겼죠? 되게 귀엽게 생겼어. 안데스 소금빵. 요거는 크림도 찍어 먹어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요 안데스 소금빵부터 먹어볼게요. 이런 크림치즈나 잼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엄청 바삭해. 이 끄트머리가 유독 맛있다. 버터 좀 막 나와. 그 다음은 요 두바이 소금빵, 두바이 소금빵. <gasps> 쪼조존. 역시나 요것도 끄트머리.
진짜 고소해.
이거는 쫀쿠를 먹어봐야겠다. 두바이 쫀득쿠키, 쫀득쿠키. 이번엔 기대가 제일 큰 두바이 모찌 샌드. 비주얼 미쳤죠? 이거 어떻게 먹어?
와, 미쳤다.
빵피가 진짜 쫀득쫀득거려. 이거는 말차 두바이 샌드. 말차. 말차는 더 맛있을 것 같아. 빵피가 진짜 덜 익은 수준. 모찌빵이랑 두바이랑 섞어놨어. 밑에는 그냥 말차 크림치즈 모찌빵이에요. 이 떡피가 와. 두바이에 비해 말차 크림치즈가 별로 안 달아가지고 더 맛있어. 더 부담 없어. 근데 이 두바이 크루키도 궁금하니까 먹어볼게요. 와. 와. 왜 쿠키가 완전 소보루 같아. 근데 이게 더 강력하다. 그래도 제 one pick은 은근 요 말차 크림치즈. 혈당 미친 듯이 오르는 기분이 막 들어요. 근데 너무 맛있어.